최근 김성훈 경호차장이 윤석열과 김건희의 주구 노릇을 해왔다는 정황이 드러나고 있습니다. 경호처는 2023년 12월 윤석열의 생일에 맞춰 경호처 창설 60주년 기념행사를 열었습니다. 여기서 김성훈 차장은 윤석열을 찬양하는 헌정곡 녹음 및 개사를 주도했습니다. 또한 2023년 윤석열과 김건희가 여름휴가를 보낼 때 김건희가 군 함정을 불러 지인들과 해상 술파티를 벌였다는 의혹이 있었습니다. 심지어 노래방 기기를 빌려다가 놓고 폭죽놀이까지 하는 등 군 자산을 유흥용으로 써서 논란이 됐습니다. 이 역시 주도한 자가 김성훈 차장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. 이처럼 권력에 맹목적으로 충성하는 김성훈 차장을 두고 사람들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현재 윤 정권에서는 김성훈 차장과 같은 자들을 너무나도 흔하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분명 집권 초기에는 유능한 인재들이 있었다는 평가를 받았음에도 자신의 뜻에 반대하는 자들을 내치고 자기 입맛대로 인사권을 휘두른 전횡 끝에 윤석열과 김건희 주변에는 아첨꾼들만이 들끓게 된 것입니다. 하루속히 윤석열이 파면되고 새 정부가 들어서 한국의 국격을 회복하길 기대해봅니다.